이번 시간에는 누전경보기, 즉 ELD, 개요와 동작원리, 명칭, 영상변류기, ZCT와 결선 방법 등 현장 중심 설명 영상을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누전경보기 개요와 결선 소개에 앞서 누전에 대한 기본 개념을 간략하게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전기회로 이외의 장소로 전류가 흐르는 것을 누설전류 또는 지락전류라고 하며 누설전류나 지락전류로 인해 나타나는 현상을 누전이라고 합니다. 누전이 발생되는 원인은 표를 참조하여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으며 이런 원인들로 누전이 발생되면 전기화재나 전력기기 손상 등이 발생합니다. 누전이 발생되는 전로에는 반드시 접지시설과 누전 차단기를 설치해야 하며 누전이 발생되는 원인을 해소해야만 합니다. 누설전류 또는 지락전류의 기본 이론은 표를 참조하시고 누전 경보기를 구성하는 영상변류기, 즉 ZCT가 누설전류를 검출하는 과정을 그림으로 표시하였습니다. 또한 누설전류에 대한 상세한 정보는 접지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누전 경보기 설치 기준은 소방 관련법에 따라 화재안전 성능 기준으로 부하 전류 용량 백 암페어를 초과하는 내화구조가 아닌 건축물의 의무적 설치 규정입니다. 저압 전로의 주요 간선별로 영상 변류기를 설치하며 누설 전류를 검출하여 경보를 발하는 장치입니다. 누전 경보기 전면 사진을 중심으로 주요 기능을 우측 도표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누설전류 선택 스위치 설정값은 공칭 작동 전류치 영 점 이 암페어를 선택하는 것이 원칙이며 감도 전류 조정 범위 일 암페어 이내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가능한 공칭 작동 전류치로 관리하실 것을 권고합니다. 누전경보 전면 엘이디 창에 일 번 간선에 현재 영 점 영오 암페어의 누설 전류가 발생하고 있으며 누전경보는 발생치 않습니다. 그러나 누설 전류는 발생치 않는 것이 원칙이므로 일 번 간선에 수용된 부하선로의 누설 전류 발생 장소와 원인을 반드시 찾아서 조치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전 경보기 개요와 결선 방법을 전달해드리며 누전 경보기 전면판의 각종 조작, 설정, 시험 방법은 누전 경보기 조작 및 시험 방법 편에서 전달해드리며 누설전류 발생 장소 및 원인 조사는 누설전류 측정 및 누설계소 찾기 편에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저압 분배반 또는 저압반, 배전반의 후면에 영상 변류기를 설치하고 결선되어 운영하고 있는 실제 현장 사진입니다.
누전 경보기를 구성하는 영상 변류기는 보시는 그림과 같이 각 간선별로 수용되어 있고 부하 케이블 사선, 즉 알에스티엔 상이 모두 영상 변류기를 통과해야만 누설전류를 감지할 수 있으며 첫 페이지 누설전류 기본이론 결선도를 보시면 참고가 됩니다. 영상 변류기 표면에 표시된 K는 차단기 측, 즉 전원 입력 측 방향을 향하고 L은 부하 측 방향이 되도록 설치합니다. 다음은 영상 변류기 단자와 누전 경보기 단자 연결도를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 사진 좌측은 누전 경보기 후면 단자반이며 우측은 저압반 또는 배전반에 설치된 영상 변류기입니다. 저압반 영상 변류기 Z콤은 공통선으로 연결되어 누전 경보기 후면 Z콤 단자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각 영상 변류기 제트 일 번에서 제트 엔 번은 각각의 신호선이 누전 경보기 후면 단자에 접속되어집니다. 단자 표기 맨 위 부분, 단자 피피, 피엔은 전원 백십 볼트로 접속하고 누전 경보기 동작 전원이 됩니다. 그림과 같이 누전 경보기 접속 결선 상태를 기억하시면 현장 업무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누전 경보기 전면판에서 조작하고 시험하는 과정은 전기통, 누전 경보기 조작 및 시험 요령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누전 경보기 실체를 현장 영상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현장에 설치된 ZCT 예, 영상입니다. 보시면은 단자대 쪽이 이 차 나가는 선이고, 여기 앞쪽이 부스바에 연결, 차단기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일 차. 어, 제트씨티는 부하선이 이렇게 제트씨티를 관통을 해야 됩니다. 예, 정확하게 관통을 해야 되고, 일 차 쪽이 K, 이 차 쪽이 부하 L. 여기 보시면은 K는 앞쪽이라 잘 안 보이는데 뒤에 보면 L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번호는 어, 순서대로 매기기 나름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여기를 일 번으로 잡아놨습니다. 여기도 L하고 K가 소문자로 적혀 있는데 L 쪽에 제트 원으로 잡고, 아, K 쪽에 제트 원으로 잡고 L 쪽은 Z컴으로 잡고, L은 다 컴입니다. Z컴. 그 다음 밑에는 예, 삼 번, 그 다음에 여기는 오 번, 예, 이쪽에 보면은 예, 제트 이 번, 그 다음에 L은, 그러니까 K는 번호대로 제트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하고, K는, 아, L은 무조건 Z컴. 예, 다 똑같습니다. Z컴. 예, 이렇게 돼 있고, 이 선은 이제 이엘디에 물리는데, 예, 예, 뒤쪽에 결선 순서를 보시면은 ZCT, 그러니까 일단 맨 위에가 양쪽에 이백이십, 알 원, 엔 원이 들어가고, 왼쪽에 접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어, Z컴 해서 이제 제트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그냥 순서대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콩콩콩 잡아서 Z컴으로 여기 보시면은 Z컴에 물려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예, 순서대로 그냥 전원 들어가고 접지 연결하고 Z콤 연결하고 제트 일 번부터 제트 육 번까지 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안전한 일상이 되시길 바랍니다. 전기통은 생활에 필요한 전기 지식과 전기 기술자 현장 실무 업무에 필요한 전기 관련 실무 정보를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배달토록 하겠습니다.